음, 요즘 화사가 어, 이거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첫 영상이고요. 음, 첫 영상인 만큼 긴장되고 또 떨리고 그리고 과연 영상이 잘 나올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어, 일단 오늘 다룰 영상은 노브랜드 혹시 아시나요? 어, 노브랜드는 가성비 갑으로 알려져 있죠. 그만큼 많은 생활용품과 그리고 식료품들이 있어요. 저도 노브랜드 정말 좋아하는데요. 어, 노브랜드의 정말 많은 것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음, 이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한번 저랑 같이 보실까요? 뿅! 일단 십 위부터 볼게요. 십 위는 이거예요. 쌀, 쌀국수 육수. 이거는, 음, 일단은 백이십오 그램이고요. 어, 구백팔십 원이에요. 정말 가성비가 넘치죠. 이거를 십 위로 정한 이유는 제가 먹어봤던 쌀국수 육수 중에 제일 비슷한 맛을 낼 수 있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육수가 진해요. 그래서 좀 더, 어, 많은 사람들이 익숙한 입맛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쌀국수 국물 같아요. 일단은, 음, 구백팔십 원이라는 점에서 정말 가성비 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누가 또 아나요? 노브랜드에서 쌀국수를, 쌀국수 국물을 판다고? 구백팔십 원에? 이 사실 아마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얘도 단점이 있어요. 정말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데 단점이 한 가지 있어요. 음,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나트륨이 삼천오십 밀리그램이에요. 다들 아시다시피 일 인 권장량 나트륨은 이천 밀리그램인데 얘는 삼천오십삼 밀리그램이에요. 나트륨이 어마어마하죠. 완전 소금물인데 되게 맛있고 깔끔하고 시원했어요. 그래서, 어, 이거를 십 위에서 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어, 빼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이게 한 팩에 일 인분인데 한번 한 사람이 다 드시지 마시고, 어, 물에 타서 이 인으로 드시는 게 좀 더 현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인에 구백팔십 원, 정말 가성비 갑이죠. 그리고, 음, 이 쌀국수 국물에다가 숙주, 고수, 그리고 뭐 차돌박이를 굽는다든지 아니면 양지를 굽는다든지 아니면 닭가슴살을 구워가지고 위에다 고명처럼 얹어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정말 만들기도 쉽고 그리고, 어, 이 시중에서 판매하는 쌀국수의 국물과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는다는 점에서 순위권에 넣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구 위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짜잔! 이게 뭘까요? 이거 스파게티 면이죠. 스파게티 면인데 여기 보면 링귀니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과연 가격이 얼마일까요? 자, 오백 밀리그램에 구백팔십 원입니다. 정말 싸지 않나요? 블라블라 브랜드는, 어, 싸봤자 천오백 원? 그리고 이제 보통은 이천 원인 가격으로 알고 있거든요. 자, 노브랜드는 링귀니 제품은 사실은 둥근 면보다는 살짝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구백팔십 원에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흥미로웠고, 항상 둥근 면만 드시다가 가끔은 이렇게 납작한 면으로 파스타를 해 먹으시고 사진을 찍었을 때 정말 플레이팅이 예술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드셔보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거를 구 위에 넣었어요. 네. 사실 노브랜드에, 어, 그냥 파스타 면은 있겠지. 하지만 링귀니 면이나 또 다른 면이 또 있던 걸로 알아요. 이런, 어, 다채로운 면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구 위에 넣었습니다. 이건 유부예요. 유부는 정말 저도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거는, 어, 육 인분인데 육 인분에 가격은 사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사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정말 싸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어, 많이 못 놀러 가시고 집에서 피크닉하고 등산 갔을 때 유부초밥으로 싸가시는 게 어떨까요? 어, 요즘 화사 유부초밥이 굉장히 유행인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저같이 다이어트, 다이어터들에게는 두부만 으깨서 만든 그런 유부초밥을 해먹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해 먹어봤고, 저도 해 먹어봤고, 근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기부터는 제가 언박싱을 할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자, 준비가 됐죠? 한번 열어볼게요. 자, 아까 육 인분이라고 했었죠? 요거 하나에, 어, 이 인분인가 봐요. 이 인분, 이 인분, 이 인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또 여기에 이제 이렇게 간편 소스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사실 저는 유부초밥 정말 많이 좋아해서 많이 먹어봤는데 이 유부초밥도 정말 보통의 맛만큼 하고 맛있었던 것 같아요. 유부초밥은 유부초밥뿐만 아니라 사실은, 어, 유부된장찌개 아니면 유부볶음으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반찬으로서도 아니면 피크닉 도시락으로서도 훌륭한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빠밤. 칠 위. 다음 제가 소개시켜드릴 거는 바로 카페라떼예요. 이 커피는 정말, 어, 맛있는 것 같아요. 용량은 삼백 밀리리터고요. 가격은 천이백팔십 원입니다. 제가 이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음, 단 거 땡길 때 한 입 쫙 하면 정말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고 정말 막 단 거 막 그냥 바로 충전되고 그렇다고 엄청 달지도 않고, 그 제가 먹어본 인스턴트 카페 중에, 어, 굉장히 카페인이 진한 편이고 당도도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사실은 제가 너무 단 거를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적당히 달아서 좋았고, 그리고 정말 몇 입 먹으면, 어, 당이 바로 충전되는 뭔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비슷한 듯 비슷하지 않는 비슷한 너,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카페라떼랍니다. 여러분 한번 드셔보시고, 어, 한번 당 충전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네. 다음은 육 위예요. 육 위에는 또 어떤 게 나올까요? 바로 궁중 떡갈비예요. 이 떡갈비에 과연 몇 개가 들었고 몇 개가 들었길래 이 여자가 이거를 육 위로 추천하는가 굉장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일단 가격부터 보고 가시죠. 가격은 오천구백팔십 원이에요. 이것도 한번 얼마나 크고 그리고 이제 몇 개가 들었는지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은 크기는 요렇게 생겼어요. 제 얼굴만 하지 않나요? 여덟 개가 들었네요. 여덟 개면 정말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오천구백팔십 원, 여덟 개 들었으면 얼마일까요? 제가 이거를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크기가 크고 적당히 달고 짜고 그리고 육즙이 많고 그리고 굉장히, 어, 그 단맛에서 그 과일 갈아서 왜 고기에다가 넣으면 그 단맛이 나는 거 아세요? 그런 단맛이 나거든요. 음, 이거는 또 햄버거 빵, 그리고 토스트, 그리고 이제 쌀, 쌀밥 도둑인 것 같아요. 이제 항상 집에 쟁겨놓고 꼭 필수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브랜드 궁중 떡갈비 기억해 주시고요.